기존 장비는 삼십 초, 프로 장비는 십 초 정도 레이저가 진행이 되는데, 환자분들 수술하시고 난 다음에 반응은 어, 저 기존 장비로 했으면 수술하다가 중간에 눈 감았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 종종 생깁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플러스안과 이용재 원장입니다. 제가 수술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제 새로운 기계가 들어오게 되면 스펙상으로 굉장히 많은 향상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실제 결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수술하고 일 개월, 수술하고 삼 개월째의 최종 시력은 시력의 선명도 측면에서는 프로 장비가 기존 장비 대비 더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환자분들 오실 때마다 보이는 건 어떤지 항상 여쭤보는데, 프로를 받으신 분에서 어, 정말로 잘 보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월등히 높은 비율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시력의 선명도 측면에서는 프로 장비가 기존 장비보다는 훨씬 낫다는 게 제 체감입니다. 모든 장비들은 수술 처음에 도입이 되게 되면 뭔가 미진한 부분들이 당연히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새로운 장비가 나왔을 때 수술하다가 중간에 뭔가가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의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을 많이 가지게 되는데, 우리나라에는 도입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실제로 프로 장비는 전 세계적으로 처음 출시된 거는 벌써 한 사 년 이상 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 출시가 됐을 때 여러 가지 좀 소프트웨어적으로 버그가 있다는 것들이 밝혀져 가지고 그 버그에 대한 수정들이 이루어졌고, 우리나라에는 버그 수정이 다 이루어진 버전 이가 국내에 도입이 됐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환자분이 이제 수술을 할 때 깜빡거리는 초록색 불을 보셔야 되고, 그 초록색 불을 보지 못하고 눈을 감게 되면 수술이 최악의 경우에 중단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기존 장비는 삼십 초, 프로 장비는 십 초 정도 레이저가 진행이 되는데, 환자분들 수술하시고 난 다음에 반응은 어, 저 기존 장비로 했으면 수술하다가 중간에 눈 감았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 종종 생깁니다. 환자분들은 그 이십 초 차이를 굉장히 크게 느끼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환자분들이 초록색 불을 수술할 때 잘 봐줘야 되는데 가끔은 엉뚱한 데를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의사 입장에서는 환자분이 이게 정확하게 보고 있는지 아니면 엉뚱한 데를 보고 있는지 가끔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종종 생기는데, 프로 장비는 수술하기 전에 미리 시력의 중심이 되는 위치를 갖다가 정확하게 검사를 해서 그 수치가 수술과 연동이 되게 하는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이 협조가 안 되더라도 중심을 잡아서 수술을 할 수가 있고, 이 중심이 잘 잡혀야지 시력의 선명도가 좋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의사 입장에서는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점점 더 스마일 프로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새로운 수술이다 보니까 환자분에 따라서는 약간 걱정이나 의구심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스마일 프로와 관련돼서 걱정이거나 궁금한 점이 있거나 다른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병원에 내원하실 경우에 제가 자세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